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구례 지리산입니다. 앞에 보인 저수지가 문수저수지고요. 이쪽이 문수계곡입니다. 저 산은 지리산입니다. 이쪽이 구례 방향이고요. 이쪽 방향이 구례 화엄사 방향입니다. 오늘은 문수저수지 바로 이쪽에 있는 지대 높이 있는 주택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주택인데요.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, 대지는 310평 1층짜리인데요. 건축 면적이 약 47평입니다. 이 뒤쪽에도 해당 물건인데요. 여기는 이 주택 아래층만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위아래는 석축으로 지금 구분이 되어 있고요. 이것이 현관문입니다. 현관에 들어가시면 전체적인 분위기는 화이트 톤이고요. 바닥은 대리석, 벽은 타일 붙임도 있고요. 첫 번째 마주하는 것이 높다란 그리고 기다란 거실 주방입니다. 주방의 싱크대는 일자 형태로 길게 두 줄가 있고요. 이것이 아일랜드 식탁 형태, 아일랜드 싱크대 형태고요. 이쪽이 조리대 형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, 오븐 이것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. 싱크대는 상부장, 그 다음에 약간의 하부장, 여기가 간접 놓을 수 있는 그 자리고요. 이쪽이 세탁실, 그 다음에 보일러실입니다. 상당히 크게 되어 있네요. 두 편 반 정도 되어 있고, 아일랜드 식탁 정도 보면은 약간의 수납장, 그 다음에 싱크대 개수대가 있고요. 이쪽은 테이블 형태로 의자까지 놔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 거실인데요. 거실 벽은 돌붙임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천정은 등박스 형태로 2단 형태로 되어 있고 높이는 상당히 높게 약 3m 정도 되어 있고요. 지리산을 조망할 수 있는 넓은 창, 이쪽은 문수계곡이고요. 이쪽 방향이 문수저수지, 그 다음에 화엄사 방향입니다.
여기가 방, 그 다음에 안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일단은 거실에서 안방 쪽으로 2단한 복도 형태를 타고 들어가시면 나란히 지금 공용 화장실, 그 다음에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공용 화장실인데요. 바닥은 약간 그레이톤 2단 형태로 투톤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방은 3개 되어 있고요. 제일 안쪽에 안방, 그 다음에 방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전체적인 방 분위기는 지금 보시는 방 분위기가 다 같습니다. 영상의 편집상의 문제로 지금 다 못 보여드리고요. 현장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안방에는 지리산 저수지 조망할 수 있는 양면 창이 되어 있고요. 옷방, 그 다음에 부부욕실이 있습니다. 주변 상황은 공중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래 보이는 첫 번째 주택인데요. 위에 주택도 대상 물건입니다만은 오늘은 아래 주택 대지 310평, 건평이 47평으로 되어 있는 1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. 기역자 형태로 깎여져 있고요. 저 갈색 톤이 방이 구성되어 있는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안방, 그 다음에 방 두 번째, 세 번째입니다. 바로 보이는 오른쪽 튀어나온 부분에 거실, 주방이 배치되어 있고요. 지붕에는 평슬라브, 방수되어 있는 평슬라브 형태의 1층 단층 주택입니다. 앞으로는 문수계곡을 올라갈 수 있는 2층 아스팔트 포장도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앞으로는 문수계곡이 흐릅니다. 이것이 두 번째 주택이고요. 본 주택은 아래쪽에 대지 10평으로 넉넉한 면적에 한쪽을 앉혀 있는 1층 단층 주택입니다. 이 도로 왼쪽이 문수계곡, 오른쪽이 구례 화엄사 화개장터 가는 방향이고요. 이쪽이 지리산 왕시리봉입니다. 왼쪽의 산이 형제봉이고요. 그 사이가 문수계곡입니다. 본 주택은 문수계곡 아래쪽에 있는 문수저수지 바로 위쪽에 조망될 수 있는 지대 높게 있는 주택 47평짜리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저수지가 문수계곡에서 내려오는 문수저수지고요. 왼쪽 편이 화개장터, 오른쪽 편이 구례 화엄사 가는 그 방향입니다. 왼쪽에 산이 지리산, 그 다음에 왕시리봉이고요. 보시는 저 산이 지리산 왕시리봉입니다. 본 저수지에도 별장 같은 주택들이 다수 있고요. 문수계곡을 따라 이찬도로에 길게 양옆으로 별장 같은 주택들이 입주되어 있는 문수계곡입니다. 본주택 대상 물건 3개인데요. 위아래 있는 신축주택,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줄로 빠져있는 주택에서 3개 주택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지리산 문수계곡, 문수저수지 조망되고 왕시리봉 바로 아래에 있는 주택 세 채를 소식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